안녕하세요. 예, 오늘도 조금 늦게 영상을 올립니다. 오늘은 6월 11일 목요일 오전 6시 3분입니다. 예, 어제 굉장히 더웠죠. 땀을 좀 많이 흘렸는데 또 집에 오자마자 잠을 자버렸네요. 조금 늦게 또 영상을 올립니다. 새벽에 또 비가 와가지고 아주 기분 좋게 일어났습니다. 예, 뭐 달라진 건 없습니다. 매번 비슷하지요. 그리고 또 출금 30만원 아까 또 완료했습니다. 거래 내역 이뤄진 거 없습니다. 비트코인은 뭐 1170만원까지 조금 올라온 것 같긴 해요. 그 외엔 특별한 건 없는데 카이버 네트워크, 제 다른 코인들 뭐 질리카, 제로엑스 뭐 이런 건 다 뭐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 카이버는 좀 많이 아쉽습니다. 초반에 제가 좀 많이 좀 관심을 좀 갖던 코인이어가지고 결국 못 샀지만 좀 많이 아쉽네요. 다른 건 그냥 그렇고 뭐 떨어진 것도 있습니다. 왁스 좀 하락폭이 크네요. 이 정도인 것 같은데 뭐 제가 관심이 없는 코인들이니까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. 그래요. 비트였습니다. 지금 9870 뭐 그런 선인데요. 새벽에 1200까지 갔다가 9500까지 한 번에 꽂았나 봐요. 지금 보니까 5분봉인데요. 새벽 한 3시 반 정도 그때 갑자기 치솟다가 밑으로 또 내리꽂고 그랬습니다. 10분 만에. 보니까 고배율 마진하는 사람들을 털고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감히 어디 고배율 마진을 쳐 이런 것 같은데 이렇게 함부로 고배율 마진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쭉 방향성을 잡고 올리거나 내리거나 했을 때 하면서 그냥 지켜보게 되는 것이죠. 함부로 못 들어가는 거예요. 이 어떤 의미일지 또 앞으로 또 얼마큼 더 요동을 치려고 이러는 것인지 한번 또 지켜보시죠. 예, 그렇습니다. 오늘은 조금 내용이 좀 괜찮은 게 있습니다. NH농협에서 암호화폐 수탁 서비스, 커스터디 서비스를 진출한다고 합니다. 다른 은행들도 대부분 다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타겟은 좀 먼저 티켓을 농협이 먼저 끊는 것 같습니다. 상당히 내용이 괜찮죠. 이런 것도 이제 제도화가 되고 아무래도 일반화가 되게 되면 확실히 암호화폐에 대한 그 인식도 좋아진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그제 나온 얘기인데 김병욱 의원님, 암호화폐 특금법 말고 일반법도 만들어서 우리 조금 더 확장시켜 나가자 이런 얘기입니다. 굉장히 좋은 것이죠. 지금 암호화폐가 범죄에도 많이 사용되고 일반 사람들이 굉장히 좀 위험하다고 그냥 부정적으로 보니까 일반법을 만들어서 좀 더 친숙하게 그리고 제도화시키게 되면 아무래도 좀 더 사람들이 편하게 대할 수가 있습니다. 일반화가 되게 되면 분명히 이건 장기적으로 큰 도움이 되는 것이죠. 또 하나 어저께 엄청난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. 빗썸에 이더리움을 0.55개를 보내라고 수수료를 31억 1억을 썼어요. 1만 개를 썼어요. 반대로 된 것 같아요. 내가 봤을 땐 이거를. 누군가가 이더리움을 1만 개를 보내면서 수수료를 0.5개를 써야 되는데 반대로 쓴 것 같아요. 0.55개를 보내면서 수수료를 1만 개를 썼어. 31억을 썼어요. 이거 어떡할 거예요? 이거 못할 것 같은데? 환불 같은 개념도 아닌 것이고 이미 채굴을 해가지고 채굴자들이 전부 다 나눠 가졌는데 채굴 풀에서 뭐 조정을 한다고 하고 뭐 반 정도는 준다고 하는데 그래도 15억이에요. 하여간 이렇게 위험합니다. 정신 잘 차리지 않으면 환불 같은 게 없으니까 여기는 뭐 은행 같은 제도권이 아니니까 예, 보낼 때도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.
아까 오전에 나왔던 그 청산 그것 때문에 한 1,000만, 1,500만 달러 정도 청산된 것 같고요. 마진이 항상 위험하지요. 그렇습니다. 그게 뭐 특별히 뭐 맨날 하는 얘기죠. 비트코인 뭐 좋다 나쁘다 상승하다 한다 하락한다 뭐 이런 얘기들인데, 기관들 얘기입니다. 36%가 비트코인 암호화폐를 보유 중이라고 합니다. 뭐 내용이 너무 많으니까 간단간단한 제목만 읽고 넘어갑니다. 필요하시면 더 찾아보시면 되겠죠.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 80%가 앞으로 디지털 자산 투자에 관심이 있다라는 내용입니다. 그래요. 기관이 좀 더 관심을 갖게 되면 이제 꾼들이 들어오게 되면 개인들은 정말 설 자리가 없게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레이스케일 역시 그레이스케일도 기관이지 뭐. 하루에 2월부터 5월까지 하루에 600, 700, 보통 600개 정도의 매수를 했더라라는 내용입니다. 분명히 이런 것들이 또 움직임을 또 주도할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리고 채굴자들 방한기 이후에 이 캔 비트를 안 판다는 겁니다. 물량이 감소했어요. 아까우니까 그냥 팔지를 않고 있다는 얘기죠. 이게 아마 이제 아까워서 못 파는 건지 아니면 좀 기다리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렇다고 하고요. 그리고 미국에서 하원 얘기인데 지금 코로나가 뭐 다른 것들 때문에 이제 긴급 지원금을 줘야 되는데 너무 현찰 주기가 너무 힘드니까 디지털 달러를 논의한다고 합니다. 12일 날 한다고 해요. 요게 또 이제 비트코인과는 관계가 없지만 이런 디지털 달러, 디지털의 느낌을 또 사람들에게 일반인에게 인식시키는 그런 단계가 될 것 같기도 합니다. 밑에 뭐 비트코인 쓰진 않겠죠, 당연히. 그리고 독일 얘기입니다. <clears throat> 비트코인 담보로 한 파생 상품도 나온다고 하는 것 같고 굉장히 좀 다양하게 여기저기서 막 소식이 들립니다. 그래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비트코인 가격 기반 금 선물도 나오는 것 같고요. 뭐 여러 가지 계속 나오겠죠. 이런 식의 얘기고, 그리고 비트코인 선물을 이용한 그런 기관들 혹은 큰 손들, 요런 놈들이 전년 대비 2배 증가했다고 합니다. 선물을 이용해서 돈 버는 사람들은 사실 블록체인은 관심이 없고 그냥 돈 벌려고 들어오는 거예요. 말 그대로 꾼들이. 그러니까 딱히 뭐 좋은 사람들은 아닌데 그래도 이런 사람들로 인해서 유동성이 생기고 거래량이 커지는 건 맞으니까 뭐라고 할 수는 없겠죠. 또한 옵션 미결제 약정 15억 달러 돌파. 하여간에 방향성을 잡게 되면 위든 아래든 크게 터질 것 같은데 글쎄요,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예, 동시에 또 이제 뭐 비트코인 약간 부정적으로 보는 느낌, 예, 부정적인 얘기입니다. 그냥 비트코인 확장성 여전히 문제가 있다라는 내용입니다. 확장성은 좀 많이 문제가 있지만 거기에 대한 또 패치가 계속 나올 거니까 업그레이드가 나올 수도 있을 거니까 네, 좀 지켜봐야죠. 그리고 나스닥은 계속 가는데 비트코인은 애매하다라는 내용입니다. 나스닥이 10,000달러 이상인데 전 개인적으로 나스닥은 이거 너무 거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글쎄요, 뭐 이걸 돈 버신 분들은 뭐 제가 뭐라 할 수가 없겠죠. 주식을 해서 돈 벌어서 비트코인으로 올 수도 있을까요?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마찬가지입니다. 주식 조정기를 겪게 되면 비트코인 동반 하락할 거다. 이런 식의 얘기도 있고요. 그리고 장코탄 그 채굴기 공장을 장악했습니다. 채굴기 보내지 마 이래가지고 배송을 금지시켰다고 해요. 이런 것들도 좀 문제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더리움 얘기입니다. 다른 알트보다도 이제 이더리움 얘기가 되게 많아요.
이더리움 고유 주소수 1억 개 돌파, 뭐 개인이 한 명당 한 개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1억 개를 돌파했다는 그 느낌이 좋네요. 그리고 2018년도에 엄청난, 그 이후로 엄청나게 증가했다고 합니다. 이번 연도 엄청나게 증가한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그거겠죠. staking 때문에, 32개 staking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스위스의 은행, 뭐 이름도 특이해요. 뭐 두카스카피 은행 뭐 그렇다고 하는데, 여기 스위스 은행에서 이더리움 입출금도 지원한다고 합니다. 여기는 이미 2018년도에 비트코인을 입출금을 이미 시작했다고 해요. 이더리움도 한다고 하니까 상당히 뭐 이더리움은 좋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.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그레이스케일 또 나오는데 이더리움 트러스트, 여기는 아직도 프리미엄이 8배예요. 순간적으로 뭐 10배 그게 아니고 계속 유지가 됩니다. 이 프리미엄이. 이게 8배 프리미엄이면 지금 290만 원인가 80만 원인가 그런데 대충 한 240, 50만 원은 된단 말이죠. 이 돈을 주고도 사겠다 얘기니까 참 그래요. 과연 이 이상을 보는 것인지, 240, 50만 원 이상을 보는 사람들이 들어가겠죠. 그래요. 그리고 알트코인 얘기들, 5년 내에 비트코인 대체할 alt가 나올 것이다. 근데 그게 이더리움이 제일 유력하더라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그건 좀 그렇지 않나 싶은데, 저는 뭐 양쪽 다 좋게 봅니다. 그리고 약간 요건 좀 황당한 얘기라고 해야 되나? 네, 양지와 음지가 있는 얘기인데, 투자의 관심이 비트코인에서 벌써 알트코인으로 이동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벌써? 벌써 간다고? 그건 아닌 것 같은데, 비트코인이 좀 오른 다음에 횡보하게 되면 비트코인에서 이제 수익을 낸 사람들이 alt로 덤벼들면서 알트코인이 왔다 갔다 할 수는 있겠죠. 그리고 반대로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트코인 선물 마켓이 나오다 보니까 alt가 힘을 잃었다 이런 식의 얘기도 있습니다. 뭐 비슷한 얘기들이니까 각자 다 양면성 있는 얘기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상입니다. 이거는 뭐 지금 굉장히 위아래 움직임이 왔다 갔다 하면서 상당히 변동성이 심합니다. 마진하시는 분들은 특히 시간 많이 쓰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존버하시는 분들도 긍정적으로 한번 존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하루도 수고하시고요. 파이팅 하십시오. 돈들 많이 버시고요. 예, 감사합니다.